안녕하세요. 날씨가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오늘은 시원하고 상큼한 콩나물 냉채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콩나물은 400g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삶지 않고 살짝 익혀줄 거예요. 팬에 잠깐 담고 물 100ml만 넣어주세요. 콩나물 냉채는 무쳐 먹기 때문에 그냥 냄새, 비린내가 나지 않아야 되죠. 식초 두 방울만 이렇게 떨궈주세요. 반 스푼 정도만. 그리고 살짝 쪄줄 겁니다. 콩나물이 이렇게 다 쪄졌어요. 뒤집을 필요도 없고 끓기 시작하고 2, 3분, 3분 정도 놔두면 이렇게 푹 익어서 되죠. 물에 흥건히 끓이지 않아도 되고 더운데 오랜 시간 삶을 필요가 없어요. 찬물에 헹궈주세요. 얼음물에 깨끗이 시원하게 헹군 콩나물은 얼음물에 좀 시원하게 좀 담궈주세요. 그러면 시원하면서 아삭아삭하고 맛있죠. 시원하게 좀 담궈 놓을게요. 오이 하나를 넣을 건데요. 여기 꼭다리 부분, 쓴 부분은 살짝 이렇게 깎아내 주세요. 그렇게 하시고 채칼이 있으시면 이런 걸 이용하시고요. 그렇지 않으면 돌려깎기라도 하셔서 얇게 썰어주세요. 파프리카 노란 거, 빨간 거 채 썰어서 반씩만 넣어주겠습니다. 얇게 썰어주세요. 크래미는 10개를 준비했습니다. 크래미, 맛살 다 가능하시고요. 크래미는 길게 이렇게 찢어지진 않아요. 살살 이렇게 옆으로 잘게 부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띄워주세요. 소스는 양조간장 한 스푼이 들어갑니다. 양조간장, 진간장 다 가능하세요. 그리고 매실청 3스푼이 들어갑니다. 레몬식초 3스푼 넣어주세요. 구운 소금이 3분의 1스푼 들어갔습니다. 다진 마늘도 약간만 넣어주세요. 3분의 1스푼, 올리고당 1스푼 들어갑니다. 잘 섞어주세요. 겨자를 좀 넣을 건데요. 이 튜브에 들은 게 요즘 시중에 많죠. 이 겨자를 조금만 넣을 거예요. 3분의 1티스푼 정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겨자를 싫어하신 분들은 안 넣고 하셔도 됩니다.
상큼하고 맛있습니다. 무쳐놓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간을 맞추실 때는 여러분 입맛에 맞게 설탕이 더 필요하시면 좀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 드세요. 콩나물 얼음물에 담궜던 거 물기를 쭉 빼서 제거해 주세요. 그리고 하면은 아주 아삭거리고 맛이 좋습니다. 여기에 오이 채 썰어 놓은 거 야채 다 넣어주세요. 통깨 좀 넣어주세요. 한 스푼 정도. 이렇게 씹힐 때 고소함이 좋죠. 그리고 소스를 넣고 묻혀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크래미는 너무 부드러워서 여기 놓고 이렇게 묻혀버리면 부스러져요. 다 부스러져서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. 보이지 않아요. 맛은 있겠지만 보이질 않기 때문에 이 야채를 먼저 이렇게 소스에 묻혀주세요. 그러고 나서 나중에 맛살은 사이사이 올려주시면 됩니다. 상큼하고 맛있다. 입맛 없을 때 이렇게 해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셔서 접시에 올리실 때 크래미는 이렇게 좀 중간중간 올려주시고요. 이렇게 하셔야지 이게 넣고 같이 묻혀버리면 부스러져서 형체를 <laughs> 알아볼 수 없이 부스러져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콩나물 냉채를 시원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 입맛 없는 여름에 상큼하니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